KBS 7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7시 28분입니다. 장애인들의 지속적인 재활치료와 더불어서 점차 고령화가 증가하면서 재활병원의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의 경우 역시 재활 전문 병원이라 시설이 부족한 것이 사실인데요. 오늘 이슈&토크에서는 재활병원의 역할과 과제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재활병원 이승준 병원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이제 취임식을 하셨습니다. 이제 업무를 또 시작하셨는데 재활병원의 역할이 계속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네. 예, 뭐 저 개인적으로도 새로운 영역에 도전을 하는 것이라서 새로 뭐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또 이렇게 플랜도 세우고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일단 많은 분들이 재활병원을 뭐 가보시지는 않으셨으니까 이 재활병원이 어떤 곳입니까?
재활병원은 2005년에 지금으로부터 한 18년 전에 강원도에서 설립을 했고요.
네.
운영은 계속해서 강원대학교 병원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춘천의 우두란 곳에 약 150 병상 규모로 전문의 5, 그다음에 이제 전문 치료사들 100명 정도가 주로 회복기 재활 환자들을 대상으로 전문적인 재활 치료를 서비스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규모가 상당히 크죠, 이 정도면.
재활병원으로서 전문으로 하는 곳으로서는 큰 편입니다.
네. 도내의 경우에 재활치료가 필요한 분들이 얼마나 계십니까?
그걸 구체적으로 뭐 수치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재활 환자들을 이제 크게 세 개 이제 시기에 따라서 3기로 나누는데요.
네.
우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뇌졸중이 왔다 그러면 이제 뇌졸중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를 일반 병원, 뭐 급성기 병원이라고 하는데 그곳에서 하는 그런 급성기 환자가 있고요.
네.
이들이 이제 후유증이 남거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줄이기 위해서 이후를 이제 회복기라고 해서 적극적인 재활 치료가 도입이 돼야 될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후유증이 장애가 고착이 되면 이제 유지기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 있고요.
예. 네.
특히 회복기에 대한 이 재활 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 주된 환자로서는 제일 많은 것은 역시 이 중추신경계 뇌병변에 의한 손상을 받은 사람들, 그다음에 척추 손상 환자들, 그 밖에 요즘에는 이제 고관절이라든지 이런 곳에 수술을 받고 재활 치료가 필요한 그런 분들이 주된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갑자기 질환 때문에 쓰러지셨다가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 또 선천적으로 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좀 있지 않습니까?
네.
최근에 어르신들 경우에는 또 후천적인 경우가 또 늘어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는 후천적인 경우가 훨씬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령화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고령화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고령화라고 하면 이제 성인병, 우리가 알고 있는 고혈압이라든지 뭐 당뇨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갖게 되는데, 그 결과로서 이제 몇 년이 지나면서 이제 뇌졸중이 많이 오게 되고요.
네.
심근경색 같은 것도 많이 오고, 그러면서 이제 후유증이 남게 되니까 이분들이 주로 이제 재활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시설도 필요하고 인력도 필요할 텐데 그런 부분에서 지금 어떻게 한계에 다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떻습니까, 환경이?
환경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얼마나 이제 이런 회복기 환자에 대해서 적극적인 재활치료를 할 수 있는 병상이 있는가, 이런 걸 주로 이제 저희보다 먼저 겪은 그 일본을 비교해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네. 예.
일본의 경우는 인구 10만 명당 이런 회복기 재활 병상이 한 90병상 정도 있다고 이제 통계가 잡혀 있고요.
예.
저희 병원, 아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한 3분의 1, 30병상 정도로 많이 모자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예. 그 이용 방법도 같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용할 수 있습니까?
예, 재활병원은 일반 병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본인이 원해서 이렇게 오는 경우보다는 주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뇌졸중, 뭐 손상을 받았다거나 이런서 이제 급성기 병원, 일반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이제 그 치료가 종료될 시점에서 이제 재활 필요가 적극적인 재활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네. 네.
이런 경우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희 같은 재활 전문 병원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저희 병원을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에 이제 뭐 대표 전화, 상담 전화를 거셔가지고 상담을 해 주시면
예. 네.
그 뭐 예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 통해서 전문의를 만날 수 있고, 꼭 보호자, 아니, 본인이 오지 않으셔도 보호자가 오셔서 상담을 해주시면 뭐 외래를 통해서 치료를 이어갈지 아니면 입원을 할지 그런 것들을 결정받아서 이렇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재활 의료는 좀 공공의 영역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정부나 지자체의 관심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어떻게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된다고 보십니까?
저도 이제 기회가 되면 이런 당국자들을 만났을 때 강조해서 얘기를 드리곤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사실은 부족한 게 사실이고요. 앞으로 많은 투자가 필요한 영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우리가 이제 이상적인 어떤 복지 체계를 갖다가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제 재활 치료는 주로 이제 장애를 갖게 되는 고령 환자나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네.
고령화 사회를 생각하면 저희가 누구나 이런 것에 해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이 재활병원의 역할 중에서도 앞으로 계획된 부분들이 있는데 어린이 관련 시설도 늘릴 계획으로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제가 이제까지는 어린이 관련 얘기는 안 했는데 어린이 발달 장애 환자라든지 선천적인 장애를 가지신 분들을 대상으로 어린이 재활치료가 좀 특화돼서 제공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저희 재활병원의 옆에 이제 그 2층 건물로 건립이 되고 있는데 아마도 의료진을 갖춰서 이제 완공이 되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려면 어떻게든 연말까지는 시작을 해보려고 그런 계획을 갖고 있고요.
아, 예.
예, 그러면 이제 특별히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재활치료가, 특별한 재활치료가 제공될 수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예. 또 일이 많아지는 시기에 이렇게 재활병원을 또 맡으셨습니다.
네.
예. <laughs> 많은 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